야, 어제는 갑자기 날아든 하츄핑 발차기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지만 오늘은 가만히 있지 않겠다. 앙앙. 가라 맛나꽃덩굴, 꽃가루를 뿌려 여러 감정들을 뒤섞이게 만들어라. 진짜 두 번만 하면 끝나는 거냐, 츄? 그렇습니다, 바로. 맛나꽃덩굴 꽃가루를 맞은 바로핑과 하츄핑. 도대체 타르트를 몇 개를 드시는 겁니까, 바롬? 랄라티비에서도 매번 주인공으로 나오고 하츄핑은 음식도 유튜브도 욕심이 넘쳐나는 욕심쟁이입니다, 바롬. 뭐라고 츄? 욕심쟁이? 바로핑, 너는 매번 탐정놀이 하는 거 유치하거든, 츄. 그리고 그 머리에 왕리본이나 빼라고. 귀여운 리본은 나한테 잘 어울리지, 츄. 뭐라는 겁니까? 너야말로 말이 심하잖아, 츄. 흠, 치, 바보, 멍청이, 야, 야, 야! 구독, 좋아요 눌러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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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자핑과 라라핑에게도 맛나꽃덩굴이 왔어요. 싸우면 안 되는데. 라라핑, 기분 좋을 때 노래하는 거 진짜 듣기 싫다, 아짜. 마이크를 다 찾아다가 다 두동강이를 내주겠어, 아짜. 너랑 얘기하면 목소리가 너무 커서 귀가 찢어질 것 같아. 뭐, 뭐라고? 방구만 세게 껴대는 똥방구쟁이가. 돌머리에 방구 뿡뿡. 냄새나서 너랑 같이 못 있겠다, 라랑. 뭐? 똥방구쟁이라고? 귀가 찢어진다니, 돌머리가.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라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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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서로 싸우다 지친 로열 티니핑들. 이걸 어쩌죠? 얘들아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, 차차? 어? 맛나꽃덩굴이잖아? 다들 꽃가루를 맞고 싸웠구나. 이런. 흑, 드디어 이 차차핑이 나설 차례군. 그동안 숨겨왔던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어. 나와라, 정원가위. 로미와 내 친구들을 괴롭힌 죄 용서하지 않겠다, 차차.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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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 싹둑 싹둑. 우와, 차차핑 너무 멋있다, 해피. 앙드핑이 만든 덩굴을 순식간에 해치우다니 최고야, 해피. 뭐, 뭐, 뭐야 이건. 역시 로열핑들은 뭐가 달라도 다르다니까, 앙앙. 내 머리카락도 잘려나가기 전에 도망가야겠다. 오늘 맛나꽃덩굴 이야기 재미있었어? 랄라티비에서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